이번 문제는 노동시장론 과목의 노동시장의 이해 단원에서 출제되었습니다. 문제. 비정규직 근로자를 구분하여 각각 설명하시오. 정답은 일. 한시적 근로자. 근로계약 기간을 정한 자 또는 정하지 않았으나 비자발적 사유로 계속 근무를 기대할 수 없는 자. 이. 기간제 근로자. 기간에 정함이 있는 근로계약을 체결한다. 삼. 시간제 근로자. 근로시간이 짧은 파트타임 근로자를 말한다. 사. 비전형 근로자. 파견 근로자, 용역 근로자, 특수고용종사자, 가정내 근로자, 재택, 가내, 일일 근로자 등. 이 문제는 비정규직 근로자, 한기 십이로 암기하시기 바랍니다.